찬물밖에 안 나오는데.
남자랑 둘이서? 넝.
어휴, 울라 그래? 나 정말 좋아하는구나.
사랑밖에 난 몰라. 아니, 내 말이 신사답게요. 젠틀하게 갈 수 있잖아요. 툭하면 사람이나 팰라 그러고. 아, 씨발 인생 진짜. 잘 모르겠는데.
Bienvenue à Monaco.
예, 김판수입니다. 그 헛소리 찍찍하지 말고 내려! 내려! 재수 없을라니까 진짜.
아이, 내가 쫄려서 그렇지. 같이 들어가 주시죠.
내가 왜? 아, 뭐 택시기사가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면은 뭐 끝나는 거 아닌가? 내가 국가를 대신해서 외국한 양반을 두 명이나 구했다고 하면은 좀 봐주지 않을까? 새로운 지배종이 필요하세요. 먹이사슬에서 인간을 떼어놓는 게 첫 번째 목표였다면 두 번째는 지금 하는 일에 지장 없는데요.
그것 때문에 퇴역했을 정도인데.
지장 없습니다. 제가 아조란에 있었는데 대표님께서 왜 화를 내세요? 제 목표는 하나입니다. 내 동료들이 정말 외적이 아닌 자국민에게 죽임을 당했는가? 야! 너! 씨! 그렇게 됐다. 나 좀 꺼내줄래? 차 버리려고. 버리려고요. 무참히. 고맙지? 고마우면.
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내 맘은.